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권리분석이 먼저다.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오늘도 좀 어렵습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토지와 건물의 공동저당이 있었는데 동일인 소유로 건물이 멸실될 경우에는 건물을 위한 토지의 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판례였습니다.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례. 근데 그게 참 이상한 판례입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인 법리가 건물이 멸실되고 새롭게 건물이 신축되었다 하더라도 구 건물을 기준으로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공동저당이 되었을 때는 일단 뭐 이해관계 때문에 건물이 멸실된 이후에 새롭게 성립됐다 하더라도 건물을 위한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판례입니다. 다만 그 판례에서 연유에서 이 사건에서는 건물이 멸실되지도 않았는데 등기부에 폐쇄 등기부가 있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당연히 안 되겠죠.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니까 건물이 멸실이 아니라 공동저당권이 설정돼 있었고 단지 건물 멸실이 아니라 폐쇄 등기가 된 경우에도 법정지상권은 성립이 된다라는 것이 이 사건의 핵심입니다. 법정지상권 저당권 설정 당시 이제 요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공동저당권 설정된 후 그 지상건물 철거되고 새로운 건물이 신축되어 두 건물 사이 동일성이 부정되는 결과 공동저당권자가 신축 건물의 교환가치를 취득할 수 없게 되었다면 공동저당권자 불취구 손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법정지상권이 일단 성립하지 않는데, 이 사건과 같이 토지와 함께 공동근저당권이 설정된 건물이 그대로 존속함에도 불구하고 사실과 달리 등기부의 멸실의 기재가 이루어지고 이를 이유로 등기부가 폐쇄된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 왜냐하면 불추구 손해를 주는 것은 아니다 라기 때문입니다. 법리가 어렵습니다. 법률 전문가도 이런 법리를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법정지상권은 권형필 변호사에게 오십시오. 어려운 거 머리 싸지 마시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